그렇다면 책쓰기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대한민국 1등 책쓰기 학교, 성과와 내공이 검증된 김병완칼리지 책쓰기 수업이 있으니까요. 책쓰기 수업은 대한민국 1등 책쓰기 학교 김병완 칼리지입니다. 1등을 넘어 압도적 1위 책쓰기 학교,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째, 삼성전자 휴대폰 연구원 출신 자기계발 1위 베스트셀러 작가가 운영하는 곳. 둘째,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훈련 시스템으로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도록 돕는 커리큘럼. 셋째, 멘토링과 피드백으로 완성도 높은 원고 작성 지원. 넷째, 출판사와의 연결 및 출간까지 원스톱 지원 시스템. 다섯째, 베스트셀러 작가로 성장할 수 있는 강력한 네트워크 제공. 여섯째, 3년 1만 권 독서가, 대한민국 유일 10년 100권 출간 작가의 내공. 일곱째, 800명 작가 배출, 400명 베스트셀러 작가 배출, 책쓰기 1타 강사의 책쓰기 학교. 대한민국에서 베스트셀러 작가를 가장 많이 배출한 명품 책쓰기 학교는 김병완 칼리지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삼성맨 출신 자기계발 1위 베스트셀러 작가가 운영하는 책쓰기 학교는 김병완 칼리지입니다. 지금 바로 네이버 카페 김병완 칼리지에 오시면 됩니다.